현재 2승 1패로 3위를 달리고 있고, 다음 방송에서 액셔니스타 구척장신 만난다고 합니다.
꿀잼 경기 아닙니까?
이거를 리뷰하고 싶은데 촬영날 기준으로 아직 안 했기 때문에 별도로 나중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꿀잼 경기. 네.
지난 시간까지는 전부 다 읊는 이런 느낌으로 갔다면 이번 시간부터는 좀 바뀌었어요. 좀 특별한 장면을 저희가 좀 심도 있게 파보자. 그래서 하이라이트보다는 조금 놓칠 법한 이런 것들을 심도 있게 알려드리고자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요, 이제 현재 단독 1위를 달리고 있는 개벤저스와의 경기였었는데, 일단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개벤저스가 3대2 한 점차 승부를 가져갔습니다. 일단 액셔니스타가 페널티킥을 얻는 장면이에요. 보세요. 최효진 선수 계속 웃어요. 저 뻥을 안 칩니다.
여유가 있어요.
여유가 있어요.
표정에서.
근데 웬만하면 안으로 넣는데 이 보면은 발이 좀 밀렸어요.
몸 방향과 네.
찰 때 생각이 많았던 거야.
너무 구석으로 차려다 보니까 몸과 발이 너무 아웃사이드로 뻗어나가니까 그대로 아웃 바깥으로 이렇게 갔던
맞아요.
그러니까
거예요.
머리가 복잡했나 봅니다.
맞아요.
페널티킥은 단순해야 돼요. 딱 내가 생각할 대로 딱 지정하고 아 일로 차야겠다 하고 그냥 차야 되는데 차면 걸면서 뭐 이쪽 저쪽 생각 그럼 못 넣어.
맞아요. 맞아, 맞아.
그럼 끝난 거야.
맞아요. 페널티킥은 심리전이에요.
그냥 내가 차는 곳을 그냥 자신감 있게 그냥 무조건 밀어 차면 돼요.
맞아.
앞서서 김승혜 선수가 이제 핸드볼 반칙을 했다면 액셔니스타도 같은 실수를 합니다. 바로 김재화 선수가
주거니 받거니 전편에도 한번 얘기했던 것 같아요.
아우.
맞으면 뭐라고요? 안 맞은 척 해라.
안 맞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너무 놀라셨어.
나 안 맞았다.
깜짝 놀랐어.
심지어 아파해.
<laughs>
근데 저거는 그냥 헤딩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아무래도 아마추어 분이다 보니까 좀 그냥 아쉬운 거야.
맞아요. 반응이
저거 뭐 어쩔 수 없지 뭐.
네, 김민경 선수가 근데 이것도
막을 수 있었죠.
그렇게 사이드로 가지 않았거든요.
맞아요. 가만히 있어서 발 갖다 대고 막는 그거였거든요.
네, 맞아.
키퍼분한테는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제 최종적으로 맞는 수비수기 때문에 이 말 저 말 하기가 좀 그래요. 왜냐면 결국에 앞에 수비수 공격수가 다 뚫렸기나 실수를 했기 때문에 골을 최종적으로 먹는 거니까.
그쵸.
그렇죠.
이 장면이 너무 아쉬운 거는 좀만 더 민첩하게 움직였으면 지금도 공이 가운데로 많이 쏠렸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저거 하나 막으면 봐봐요.
그렇죠.
아까도 개벤저스도 보면 사기가 확 올라오잖아. 위기가 오히려 기회야.
기회. 네.
자, 다음 장면은 이거는 굉장히 좋은 전략이에요.
저는 이 액셔니스타가 좋았던 장면이 모든 세트피스를 그냥 하지 않아요.
아, 준비가 됐어.
선수들끼리의 그 약속된 플레이를 그대로 경기장에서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눈여겨볼 게 이혜정 선수거든요. 키가 일단 장신이시고 키 자체가 엄청난 위협을 주시는데 골키퍼 바로 앞에 이렇게 서 계셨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마크하듯이. 근데 그것만으로도 골키퍼의 시야를 다 가렸어요.
그쵸.
맞아요.
이게 엄청난 무기거든요. 그래서 반칙도 아니에요.
반칙이 아니에요.
심지어 뭐 잡고 이런 것도 아니야. 그냥 그 서 계시는 것만으로도 팀에 엄청난 도움을 줬다.
그쵸.
앞으로 세트피스에 계속 활용하시면 너무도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많이는 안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저가 감독이었으면 이 전술 많이 썼어요.
그니까요.
왜냐면 제가 경험했었던 저희 팀은 키가 되게 큰 팀이었거든요. 그러면 코너킥 상황에서 큰 친구들이 다 골대 안에 들어가 있어요.
키퍼 가리고.
키퍼 가리게. 근데 이게 정말 위협적이에요.
맞아, 맞아.
왜냐면 시야가 골키퍼가 내가 위치로 움직일 수 있는 게 한정적이 되고, 그리고 앞에서 헤딩을 다 딸 수도 있고 공이 길게 나오는 거는 또 길게 뛰어가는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키퍼의 영역이 작아지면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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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거 자체가 완전 위협적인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 전술을 저는 많이 적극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러면 이런 플레이를 이혜정 선수가 아무래도 농구 선수여다 보니까 스크린 플레이를 할 줄 알고 요령이 있어요.
좋아요. 그쵸.
그리고 자기만 좀 센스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위협적인 공도 가다 그냥 피하면은 그냥 들어갈 수도 있는 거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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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어떤 상황이 될 수 있는 거를 또 그거를 할 수 있는 선수야.
맞아요. 아, 맞아요.
저 같으면 이거 계속 하거든요.
맞아요.
그니까요.
그래서 저도 선수 시절 때 가장 감독님들이 많이 하셨던 말씀이 골 가진 사람보다 안 가진 사람의 움직임이 중요하다.
맞아요.
그렇죠.
근데 딱 이 장면이 그래요.
엄청 중요해요.
골 가진 사람은 정혜인 선수와 최여진 선수였지만 이혜정 선수가 가려줬기 때문에 이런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위협적인 상황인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 장면 굉장히 앞으로 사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슈팅 자체는 골키퍼가 쉽게 막을 수 있는 공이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앞에서 스크린 플레이가 들어가 버리니까 코너킥 상황까지 나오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다음 장면, 공격에 있어서 확률을 높이는 장면입니다.
네.
정혜인 선수가 측면에서 치달을 해요.
아, 타이밍 보고 칠 줄 알아요.
예.
그러니까.
어우, 그리고 무각 슈팅 때렸는데 그 다음이에요.
아, 이 장면 너무,
골대를 맞췄는데,
너무 아쉬워. 여기서 타이밍 좋게 정혜인 선수가 드리블로 제치고 여기 이쯤에서 슈팅까지, 크로스인지 모르겠지만 슈팅답게 여기를 슈팅을 탁 깔아서 때려주셨거든요. 근데 이때 어땠냐, 여기 두 선수의 움직임이 와! 골대로 돌진했어. 슈팅을 때렸는데 여기 골대를 맞고 공이 나왔는데 이미 이 두 사람은 너무 골대로 같이 돌진해버리니까 뒤에 이 세컨 볼을 딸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맞아요.
만약에 한 선수는 이렇게 앞으로 잘라주고 한 선수라도 여기 뒤에 잘 받쳐줬다면 이 튀어나온 볼을 슈팅까지 이어질 수 있던 상황이고 또 다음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 그냥 둘이 같이 들어가 버리니까 횡!
맞아요.
기회를 그냥 획 이렇게 날려버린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다음 장면에는 이 두 분이 이렇게 한 분은 자르고 뒤에 사람이 이렇게 돌아주는 이런 움직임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축구 좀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 스콜스 포지션이라고 아크 정면에서 대기를 항상 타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세컨 볼에 대한 확률이 굉장히 올라간다.
네.
그러한 점에서 이건 정말 좋은 표본이 되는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백업볼도 능력이에요. 이건 진짜 센스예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위치 선정은 진짜 센스예요. 누가 알려줘서 하는 것도 있지만 결국엔 자기가 터득하고 그 위치에 가서 미리 있는 거거든.
맞아요. 맞아요. 네, 보시기엔 쟤 왜 이렇게 골 잘 주워 먹어? 생각하시는데 그것도 능력이에요.
맞아요.
진짜 능력이에요.
위치 성적이 좋은 거고 그만큼 예측 능력이 있다는 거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경기 쭉쭉 흘러가다가 2대2 상황에서 마지막 실점 장면. 아, 집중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압박 수비는 좋았어요. 압박 수비까지는 좋았는데
압박은 좋아.
아이고. 네.
뭐 대지를 가르는 패스야. 뭐 가운데 뭐 쭉 지나가.
<laughs> 뿅 뚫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
그렇죠.
가를 대지 마저 없었어요.
<laughs> 맞아요.
그게 문제죠.
근데 그것도 빨리 지나갔으면 이해라도 해.
그렇죠.
그냥 공이
맞아요.
떼굴떼굴.
맞아.
따글떼글떼글떼 굴러가는데
예.
맞아.
가운데 그 압박 수비는 정말 좋아요. 반대로 그 압박 수비에서 공격수가 뚫고 나오잖아요. 그냥 무조건 위기 상황인 거야.
그렇죠.
맞아요.
지금도 압박 수비를 했는데 그 공이 그 가운데를 절대 가면 안 되는 공인데 그 가운데 그냥 쭉 지나가.
맞아. 너무 시원하게 들어갔어.
너무 시원하게 들어갔어.
그리고 심지어 저는 슈팅도 강하지 않았다고 저는 보거든요.
예.
이거는 먹을 골이 아니었어요.
막을 수 있었어요.
냉정하게 말하면 이건 막을 수 있었고 막았어야 되는 골이에요.
냉정하게, 맞아요.
이건 아쉬웠어요.
진짜 아쉬운 게 압박 수비할 때 이때 보면 서로 말을 해줬어요.
아, 맞아요.
내 볼, 내 공, 내가 처리할게 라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소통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맞아.
근데 또 오나미 선수가 우리가 1화 때도 얘기했지만 거기에 서 있어요.
아쉬웠어. <laughs> 맞아.
아,
위치 선정 너무 좋아요.
위치 선정 미쳤어.
<laughs> 인정.
아.
인정, 인정.
인정.
이 경기는 이제 4대0 창단 첫 승리를 가져간 액셔니스타 해피타임 경기고요. 원더우먼과 경기를 치렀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장면 보셨나요?
오,
오, 김희정 선수 대박이네요, 여기서. 지금 이혜정 선수가 이제 코너킥 하려고 이제 서 계시잖아요. 근데 여기서 김희정 선수가 보이지 않게끔 팔을 껴요.
아, 팔 꼈어요.
이렇게 팔을
아,
그러네.
끼고 이렇게 멘트를 하고 있었던 거야.
아, 아.
그러니까 이 이혜정 선수가 어 하면서 이렇게 밀려서 헤딩도 못하고 뭣도 못했어.
그러니까 점프를 못 하잖아.
네.
그렇죠. 이거는 약간 고급 기술이거든요.
고급 기술이죠.
저희 선수할 때도 감독님이 팁으로 야, 이럴 때는 이렇게 어깨 눌러, 뭐 이럴 때는 뭐 드리블 할 때 허벅지 눌러, 막 이렇게 실질적으로 보이지 않게 알려주시는 건데 지금 이 장면은
어깨 누르고 막, 야, 이거는
왜냐면 수비할 때 이렇게 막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막 팔 막
있죠.
그렇죠.
잡고 막
아,
그렇죠.
누르고 압정까지 막 갖고 다니는 있었어.
아니, 압정은 좀 심했다, 솔직히.
합정이요?
진짜 거짓말.
누가 압정은.
거짓말 아니고 진짜. 중학교 때인데 대회를 나갔는데 여기다가 이 압정을 여기다가 이렇게 했더라고.
아, 너무,
근데 내가 하나 빼더니 막 계속 찔러.
너무 쪼지리 같아요. <laughs>
<laughs>
결국에 거기 휘말려서 나 퇴장당했잖아. <laughs> 싸워가지고. 멘탈이 그때 약했어.
와, 와, 이것까지.
저 살짝 사춘기여가지고 나 한 번만 건드려봐라 다 죽었다 이러는데 건드려가지고 터졌지.
와.
아,
그리고 나서 감독님한테 가가지고 우장창 깨지고.
아,
수비가 진짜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천수 감독님께서 지시가
아,
맞아.
들어갔다. 이건
무조건이에요.
맞아요. 내가 봤을 때
100%예요. 이건 100% 들어간 거야.
무조건이에요.
요런 거는 이천수 감독님이 들어간 것 같아.
이런 거는 아마추어 축구에서 이렇게 할 수 없거든요. 네.
와, 꽉 잡고 있네.
아, 꽉 잡고 있어.
대박.
그러니까요.
그냥 뭐 애인인 줄 알았어.
꽉! 예. <laughs>
어. 그러면 이걸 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되죠.
그렇죠.
절대 안 되죠.
움직여야 되죠. 움직여야.
계속 움직여야 돼요.
예.
그리고 심판한테 적극적으로 어필해야 돼요.
맞아, 맞아.
이렇게 액션이 필요해요. 계속 민다, 심판, 심판.
그치, 그치, 그치.
그러면 이제 그때서야 심판이 이렇게 보거든요.
그쵸.
아,
그러니까 계속 주의를 주는 거야. 아, 얘 계속 잡아요, 밀어요. 이런 거 중요하거든요.
어,
결국엔 이게 두세 번 했을 때는 심판 시야에 딱 들어오면은 페널티킥인 거거든.
어, 어,
맞아.
카드 나갈 수도 있는 거.
카드도 나가고 경고도 나가고.
근데 이제 보이지 않으니까 몸싸움인가 보다.
맞아요. 그렇죠. 그냥 지나갈 수 있어.
근데 이게 뒤에서 보니까 잡히네.
네, 보이죠?
대놓고.
왜냐면 그냥 서 있는 역할을 많이 하긴 해요.
네, <laughs> 맞아요.
<laughs> 근데 하는데 이제 그거를 김희정 선수가 정확히 파악을 하고
네.
어,
그냥 팔을 잡고 있어.
잡았어.
어, 어.
그냥 점프를 못 뛰게. 왜냐면 나보다 키가 크니까.
엄청 크지.
그렇지, 그렇지.
응.
나보다 뭐 머리 하나 있는데 어디 점프해봤자 뭐 이 선수는 그냥 내가 머리에 점프 안 해도 내가 이기는데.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 장면 때문에 이혜정 선수가 이게 헤딩을 못했다.
하여튼 이건 이천수 감독이 잘한 것도 있지만 김희정 선수가 센스가 있었네요.
네, 센스 있어.
아,
예.
네.
이 장면은 이제 선제골 장면입니다.
야, 근데 원더우먼 골대 앞에 수비 진짜 많다.
예. 근데 그걸 또 뚫어냈어요.
와우.
야.
근데 이게 너무 웃긴 게 수비가 이때 보면은 4명 있어도 무슨 소용이 있냐고.
맞아.
음,
이혜정 선수 한 명 있는데 어떻게 보면 많은 게 독이 될 수도 있어요.
많다고 좋은 게 아니야. 그렇죠.
<laughs>
맞아요.
음,
근데 거기서 우드컨이 서 있는데 그냥 위협적이야.
음.
이혜정 선수 이거 살려야 돼 무조건. 또 우왕좌왕이 되는 거야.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다 그러면서 들어갔어 공이.
알면서도 먹은 거지, 어떻게 보면. 네, 맞아요.
두 번째 득점 장면인데 보시죠.
잘 따라갔네요.
이 부분.
여기 있었죠. 그리고 클린 패스까지. 마무리가 와, 야, 이거는
아, 너무 깔끔했어. 만약에 이 차는 동시에 이 최여진 선수가 앞으로 돌진했었다면 이 볼은 똑같이 뒤로 흘러서 슈팅이 연결되지 않았을 거예요.
맞아요.
그치만 여기서 어떻게 했냐? 차는 동시에 여기 앞에 포지션으로 잘라 들어갔기 때문에 튕겨 나오는 것을 최여진 선수가 잡아챘거든요. 그래서 그걸 잡아서 어떻게 했냐? 여기 들어오는 정혜인 선수한테 정확히 공간으로 패스.
가운데로 잘 들어왔어요, 정현 선수.
네, 들어오기도 잘 들어왔고 이 최여진 선수도 이 볼을 잘 살려냈고 정확히 사이로 줌으로 인해서 원터치로 깔끔하게 골까지 연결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두 분의 콤비가 너무 멋있었어요.
실제로 축구에서도 그냥 다이렉트 득점도 좋지만 세컨 볼 득점이 정말 많잖아요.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 골을 한 골도 안 먹었다는 거.
맞아요,
그쵸.
이게
맞아요.
공격팀이.
진짜 큰 거예요. 공격적인 팀인데 매 경기 실점률이 무조건 한 골씩은 있었거든요. 근데 이 경기에서는 한 골도 안 먹었다는 거.
음, 아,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한 골을 계속 먹는 팀들은 계속 먹어요.
계속 먹어.
맞아요.
이게 왜냐면 습관이 돼버리는 거야.
계속 먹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한 골 정도 우리 팀은 항상 먹게 돼.
맞아요. 그게, 맞아.
이렇게 되는데, 예. 근데 어느 순간부터 무실점하는 팀이 결국에는 끝까지 계속 무실점하게 되거든요. 이것도 계속 습관이 돼야 돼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기는 것도 습관이 돼야 된다고.
맞아, 맞아.
근데 이 경기에서 김재하 선수가 잘했어요. 수비 역할에서 집중력이 제일 높았던 경기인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아, 도끼 물었더라고. 이분은.
대단한 것 같아요. 사실 쉽지 않을 텐데 멘탈적으로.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어쨌든 이렇게 팀 창단 첫 승리를 가져가는 액셔니스타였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경기 아나콘다와의 경기였죠. 사실 이 경기는 모두가 액셔니스타의 압승을 예상했어요. 하지만 굉장한 진땀 승리가 펼쳐졌고 승부차기까지 갔었죠.
맞아요.
그니까요.
근데 여기도 챙길 게 굉장히 많은 유익한 영상입니다. 이거는 김재화 선수가 이제 상대 프리킥, 킥인, 코너킥 장면에서 항상 앞에서 이러고 있어요. 근데 이게 통했어요, 늘.
아.
근데 첫 번째 코너킥에서 뭐가 문제냐면 굳이 이 코너 라인을 밟고 있어야 되느냐.
세 명이나.
음.
최영경 여기 있고 윤태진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수비를 이렇게 하나, 둘, 셋이 굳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laughs>
이 세 명이 코너 라인만 이 세 명이
코너 라인에만 3명 붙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다 놓치고 있어요.
음,
윤태진 여기 있죠? 아무도 멘트가 없어요.
음.
정혜인 선수가 혼자 있어요.
혼자 있어.
공만 보고 있어요.
음.
여기 지금 공격수가 골키퍼 옆에 있는데 이거 잘못 맞으면 사이드로 가면 그냥 골이에요.
아, 그냥 골이에요. 그냥 골. 그냥 골.
근데 이 세 명이 굳이 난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어. 그냥 안쪽을 무조건 막는다는 느낌으로 세 명이 있는 거는 알겠는데 굳이 세 명이나 한 명만 있어도 되는데 이게 제일 문제였고 멘트는 여기서 다 놓쳤어요.
그렇죠. 음. 저기서 누가 한 명이라도 한마디만 해줬다면, 멘트 체크에 올라가!
네.
이 한마디면 checking이 되는 부분이었는데 소통이 안 됐다.
맞아요. 이거 소통해야 되는 분 누군지 알아요?
응. 골키퍼?
그렇지.
그렇죠.
이야.
키퍼가 해줘야 돼. 왜?
그렇죠. 저런 거.
맨 뒤에서 모두를 아우러 보고 있잖아요.
맞아요.
아쉬울 수밖에 없어요. 아마추어 분들이니까 이런 거 사실 이영표 감독님이나 알려줘야 돼요.
맞아. 음.
공간을 내주니까 윤태진 선수가 또 잘 찬 것도 있어.
그렇죠.
잘 차죠.
음.
그래서 의외의 일격을 맞는 액셔니스타였어요.
아, 이거 너무.
아, 아나콘다가 선제골을 뽑아냈고요.
음.
아, 근데 저 윤태진 선수, 와, 저 포에서 뭔가 찐함이
아, 짜릿하긴 했어.
진짜 찐!
있다. 저건 진짜 찐이다, 뭔가.
한이에요, 한.
뭔가, 와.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게 있죠.
나 근데 저런 거 뭔지 알거든요. 우리 막 희열감 있잖아. 막 결승골 넣었다는.
그렇지.
근데 그런 느낌보다 저분들은 몇 배는, 몇백 배 희열감에 아드레날린 날렸을 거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아무리 뛰어도 힘들지 않아. <laughs> 저 때.
맞아.
알지? 오케이.
근데 나는 근데 옛날에 결승골 넣고 한 반바퀴 뛰었거든요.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그거 뛰고 호흡이 너무.
아, 그래?
<laughs>
네.
자, 다음 장면 가보겠습니다. 최효진 선수의 등쓰기예요. 몸싸움이, 예.
밀고, 한번 팔 밀고, 여유 있어요.
그 다음에, 예.
보면서 하죠, 지금. 보면서. 수비
이걸,
등을 지네.
보면서.
예, 안 줘요.
등지기.
대박.
예.
야, 이거는.
등을 쓰니까 공간이 또 나죠. 시간을 벌면서.
또 그거를 정혜인 선수가 아웃은 됐지만.
예. 물론 그 다음 장면은 이어지진 않지만 이거는 보고 배워야 돼요.
네, 맞아요.
모든 선수들이 등을 쓰는 법.
맞았어.
이거 원래 박서준 선수밖에 못했어요.
맞아요.
네.
<laughs>
근데 등질 때는 어떻게 해야지가 아니라 느끼면 돼요. 사실 전 등지는 플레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압니다.
네, 그래서 손으로 왼쪽 오른쪽이든지 어디 있는지 내가 그냥 촉감놀이 하듯이 그냥 느끼면 돼.
어디 있는지 그 선수가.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
오른쪽에 있네? 그럼 난 왼쪽으로 가야지.
<laughs> 그러면 <laughs> 맞아, 맞아.
손을 대는데 왼쪽에 있어. 그럼 반대로 가면 되는 거야. 굳이 내가 막 두리번 두리번 하는 편이 아니야.
맞아요. 굉장히 중요해요. 수비든 공격이든 이 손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맞아요. 근데 그거를 할 줄 아네.
맞아요.
할 줄 알아요.
와, 대박.
맞아.
자, 그리고 그 다음 장면은 정혜인 선수의 또 치달. 아, 참, 전매 특허죠.
아,
빨라요.
예.
안 밀려.
그리고 몸싸움이에요.
몸싸움까지. 봐봐, 팔 쓰죠, 팔.
야, 팔.
아, 이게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 윤태진 선수가 좀 더 어깨가 앞에 있었어요.
이야.
스피드와 동시에 이렇게, 예,
뒤에 팔로 손을 썼기 때문에 이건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어깨를 먼저 집어넣고,
맞아요.
아, 어깨 싸움 잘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야,
아, 밀렸어.
오, 치열했어. 이겨내고 골까지 연결.
이거는 수비 역할하신 윤태진님은 저 상황에서는 어깨랑 몸이 더 들어갔어야 돼요.
맞아요. 이렇게.
더 들어갔어요. 그 상태에서 공격수가 밀면 뭐예요?
맞아요. 파울.
파울. 왜? 내 몸이 중심이 앞에 있었기 때문에.
맞아요.
근데 어깨 싸움을 이미 내가 <laughs> 들어갔는데 거기서 밀렸어.
그렇지.
반대로 공격수는 너무 잘한. 팔을 이겨내고 나서 버틴 거니까.
파로.
이 장면은 뭐냐면 정혜인 선수가 빠른 거 좋아요. 적극적인 거 좋은데 발을 먼저 뻗습니다. 공중볼 경합 이후에 윤태진 선수가 볼을 따냈는데
아, 나 저거 알고 했을까요? 윤태진 선수가?
알고 했을 거라고.
저는 노린 것 같아요.
알고 했을 것 같아요?
저는 노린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흘끗 봤어.
봤어?
아니, 보세요.
진짜 저걸 봤다고?
저거를?
아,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진짜 봤다는 건 대박인 거거든.
앞에 오는 거 보이니까 툭 뺐잖아.
옆에 툭 밀어놓잖아.
이거 원해?
패스를 준, 근데 어떻게 보면 약간 패스 준 것 같기도 하지 않아요? 아니야? 드리블이야?
의도가 어쨌든 상대방이 발, 이거,
아, 어쨌든. 센스다. 오케이.
그래서 몇 번 돌려봤거든요. 근데 나는 윤태진 선수가 알고 한 거 같아. 그 시선이 공을 옆으로 밀어놓겠다는 게 이미 의도가 보였어.
의도가 보였어.
오, 이거는 그럼 말 그대로 진짜 센스예요, 이런 거는.
계속 보니까.
이 선수의 센스.
근데 반대로 액셔니스타 입장에서는 스피드에 자신 있는 거 좋아요, 정혜인 선수.
그치.
근데 발이 나가면 지금 저 역습을 당하는 거죠.
맞아요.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 때는 발을 뻗고 그냥 앞으로 나가는 것이 아닌 타이밍을 보고 기다렸다가 몸으로 넣어서 같이 끝까지 따라간다든지. 발 뻗는 순간 수비수는 돌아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뻗는 순간 이미 1초 이상 늦었다고 보면 되거든요.
맞아. 발 뻗었을 때는 내가 진짜 자신 있을 때.
맞아. 이때다, 이건.
아, 이 공은 내가 진짜 뺏을 수 있겠다.
맞아.
이때 무조건 뺏어야지.
그럴 때 뻗어.
아,
그럴 때 뽑아.
네.
얼굴마다 여기 주수진 선수가 밖에서.
네. 아, 놀고 있네요.
아, 너무 굉장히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네.
왜 이러고 들어온지. 안녕하세요. Oh my god.
이걸 왜 짚었냐면 축구할 때 수비할 때 발 뻗지 마. 이거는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만 직전 장면에서 공격할 땐 이게 됐어요.
그렇죠.
근데 수비할 때 왜 이러냐 이거지. 혼란인 거예요. 나는 공격에 있어서는 기본기가 너무 잘 되어 있는데 같은 상황이에요 사실.
수비할 때
먼저 어깨를 넣는 게 맞는데 왜 수비할 땐 발이 나가냐 이거죠.
발이 뺏을 수 있다고 생각하셨겠죠. 저 장면에서.
그리고 마음이 좀 앞서서 그래.
맞아.
근데 공격 본능만 있는 거예요.
네, 공격 본능이 더 강해서 그래.
맞아, 맞아.
이렇게 총 3경기 봤는데 전체적으로 확실한 건 3위는 강팀이다라는 순위를 증명해주고 있어요.
맞아요.
여러분의 느낌.
공격수는 완전 상위권 팀 맞아요.
맞아요, 저도.
완전 완전 상위권 팀 맞고, 그리고 아까 두 번째 경기에도 실점을 하진 않았잖아요. 실점을 하지 않는 연습부터 해야 돼요. 강팀은 골 진짜 잘 안 먹습니다.
맞아요.
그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개벤저스가 골 잘 안 먹어요. 최대한 버티고 있다가 후반전에 보면은 골 넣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100대 0이 나든 1대 0이 나든 한 골만 들어가면 이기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0점을 만들어준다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런 거에 있어서 어쨌든 지금 되게 좋은 본보기가 됐으니까 지금 잘 수비를 좀 더 연습을 해서 강화만 되면은 제가 제일 좋은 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인데 확실히 수비적으로 좀 탄탄한 팀이 되면 앞으로 1위까지 갈 수 있는 팀이지 않나.
맞아. 이미 뭐 공격적으로는 완벽하니까.
저는 네, 완벽하니까 수비만 좀 보완한다면 기대되는 팀입니다.
저는 이 경기를 보면서 WK리그가 생각났어요.
오, 예.
일단 아시겠지만 인천 현대제철이 맨날 우승을 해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수원 같은 경우에도 공격적인 팀인데 인천 현대제철이 상대적으로 높은 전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라인을 내려요. 공격 보시는 분들도 수비를 봐요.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과연 이영표 감독이 정말 우승을 위해서 조금 변칙적인 룰을 쓸 거냐, 즉 최여진이나 정혜인을 수비적인 활용을 하면서
아.
내릴 것인가?
내려서 안 먹고 승부차기 가기, 뭐 그런 식의 축구를 할 것인가. 저는 만약에 내가 이영표라면 구척장신 이런 팀을 상대할 때 좀 쓸 것 같아요. 원톱 정도는 넣고,
그쵸. 어차피 공격수에서 이혜정 선수가 그 역할을 해줘도 되니까
맞아, 맞아.
그리고 까놓고 축구야 뭐 45분 45분이지만 이건 10분 10분이거든요.
네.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근데 이영표 감독님이 워낙 그 전술에 능한 지략가이기 때문에
맞아요. 지략가예요.
기대가 되네요, 다음 경기.
기대가 되네요. 그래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봤을 때 처음에는 공격적으로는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이영표 감독님 스타일상 잘하는 거는 잘하는 대로 그냥 쭉 가시는 느낌이 저는 어느 정도 그냥 받았거든요. 변화를 자꾸 일으키는 감독이 있고 뭔가
그쵸.
그쵸.
장점을 살려서 그냥 보완만 하고 쭉 가는 팀이 있는데 이영표 감독님은 후자다.
후자다.
후자.
예, 확실한 건 아닌데 그냥 느낌이 그래요, 저는.
예.
그래서 선제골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선제골
이걸 넣고.
다 될 수 있거든.
넣으면은 무조건 받을 수 있거든.
예.
그쵸, 그쵸.
그러면은 뭐 진짜 아까 태훈님 말씀대로 내리면 돼.
맞아요.
그렇지.
지키면 되는데 먼저 실점하면은 아나콘다처럼 진짜 어려운 경기 되는 거예요.
맞아.
그렇죠.
힘든 경기가 되는 거예요.
힘든 경기 되는 거예요.
예.
좋습니다. 이렇게 또 골때녀 시즌2 슈퍼리그에 한 발 더 가까워진 액셔니스타를 만나봤는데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측해보도록 하죠. 액셔니스타 일단 저는 저번 시간에도 얘기를 했어요. 액셔니스타 슈퍼리그 갑니다. 경우의 수가 너무 예뻐요.
저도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일단 보는 재미가 있어요.
근데 저번 시간에 원더우먼이 올라간다 했거든요.
맞아. <laughs>
<laughs> 원더우먼이 올라간다 했어요.
둘 다 올라갈 수도 있지.
원더.
불가능합니다. 약간 거의.
그래요?
예.
<laughs> 그래요.
근데도 어떤 한 팀이 떨어지기에는 너무 아쉽다 보니까 두 팀이 다 올라갔으면 좋겠다. 두 팀 다 너무 팬이고 이거는 뭐 한 팀을 좀 응원하기보다는
사심 컷! 사심 컷!
<laughs> 사심컷.
<laughs>
저는 액셔니스타 팀이 가장 솔직히 눈에 들어오거든요. 수비를 보완을 한다면 1위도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아, 근데 그러면 영입을 좀 해야 될까요?
저는 감히 그렇게 얘기를 할 것 같아요.
키가 다 크잖아요. 밑에서 잘게 잘게 쓸어줄 수 있는 살림꾼 역할만 해줄 수 있는 사람만 있으면 이 팀은 제가 봤을 때 웬만해서는 상위권에서 이탈할 일은 없을 것 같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 한 명. 맞아. 저도. 맞아요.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예.
네.
근데 이제 그냥 불안한 건 어쩔 수 없어요. 수비가 많이 불안해요.
맞아. 맞아.
진짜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지금은.
그리고 한술 더 떠서 하면 안 되는 예측이긴 한데 정혜인 선수가 제가 듣기로는 잔부상이 많아요.
아, 그래요?
근데 진짜 만약에 저렇게 발 넣고 예를 들어 밟히다가 부딪히다가 한 번이라도 삐끗한다? 그러면 팀은 이제 몰락입니다.
그렇죠.
최효진 선수도 혼자서는 살아남기에 두 선수 시너지가 너무 좋아요.
맞아요.
그래서 자나깨나 부상 조심, 여러분 건강합시다. 모두가 다치지 않고 행복한 축구만을 이어나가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제 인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말씀드렸던 공약 너무 지키고 싶으니까요. <laughs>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댓글과 관심 많이 부탁드리면서 저희 인사드릴게요. 안녕! 다음 편은 구척장신!
안녕.
<laughs> 잘하는데?
케미가.
좋아.
아, 좋았어. 네.
주수진 선수가 밖에서
아, 놀고 있네요.
아, 너무 굉장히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네.
왜 이러고 들어온지.
안녕하세요.
Oh my god. Oh my god.
<laughs> 잠깐 들렸습니다.
아, 호감꾼이네요. 근데 이 이야기를 제가 왜 다시 한번 짚었냐면,
네. <laughs>
아, 예, 안녕히 계세요.
얼굴 빨개졌어.
안 받아줘.
아마 끝나가거든요.
<laughs> 단칼이야.
네.